야, 이제 시간 잤어? 응? 잤어? 야, 너네 오늘 50일째인데 태어난 지. 아이고, 근데 왜 너네 또 딱 눈이 말똥말똥 하다가 왜 그래? 응? 만세야, 대한아. 아유, 우리 민국이 좀 봐, 민국이. 우리도 그렇고, 응? 믿음이도 그렇고, 어. 얘는 대한민국 할 때 대한이에요. 9마리 중에 대장. 대장같이 생겼죠? 등치가 제일 커, 제일. 대한아. 얘는요, 처음에는 얘는 뽀뽀를 잘 안 했어요. 근데 9마리 중에서는 대소변을 뭐 완벽하게 가리면서 제일 먼저 선수가 된 건데, 어디 보자. 영상이 들었는데 뽀뽀 한번 해봐. 할머니한테. 응? 할머니한테 뽀뽀하나? 뽀뽀를 좀 하더라고요. 어떻게? 응? 대한아, 너는 네가 대장이잖아. <laughs> 대장이지. 이 녀석은 등치가 9마리 중에서 다른 애들보다 한 2배 정도 더 큰 것 같아요. 얘가 벌써 달라요. 얘는 제가 한번 공원도 데려가 보고 했거든요. 그런데 하는 짓이 완전히 그 리더, 9마리의 리더, 대한민국 할 때 대한. 제일 먼저 태어나서 그러는지 이 녀석이. 어휴, 보자. 자, 얘 인사 좀 하자. 자, 여러분, 제가 대한입니다. 대한민국 할 때 대한, 대한민국을 살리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 나라를 살려야 합니다. 그치? 대한민국 살려야지. 나라가 경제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우리 지금 <laughs> 대한이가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요새 살기가 너무 힘드시지요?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지요? 제가 기운을 대한민국 만세해서 여러분 힘나도록 열심히 신경 쓰겠습니다. 우리 9마리 중에서는 만세가 있는데 만세가 큰 스님한테 가기 때문에 기도를 열심히 목탁을 칠 겁니다. 그치? 그치 대한아? 나라 좀 살리자. 대한민국 만세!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역시. <laughs> 그래? 어? 야, 너는, 야, 민국아, 너는 안 우니까 왜 뽀뽀 못해? 어디 봐봐. 민국아. <laughs> 민국아. 아, 얘는 안 우면요, 민국이 녀석 세레를 장난 아니에요. 아유, <laughs> 뽀뽀 그만하고, 야, 여기 방송한테다가 방송해야 되니까 뽀뽀하는 건 네가 이렇게 뽀뽀하고 어떨 땐 키스를 해, 키스를. <laughs> 자, 여러분들 정말 코로나 때문에 5인 이상 만나지도 못하고 정말 여러분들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자, 야, 민국아, 여러분 힘내세요. 제가 기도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들 힘내세요. 네, 우리는 이제 며칠 있으면 좋은 곳으로 시집 장가 가요. 건강하게 잘 자랄게요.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건강하셔야 돼요. <laughs> 민국이에요, 민국이. 민국아, 민국아, 자, 너는 워낙 잘생겼으니까, 아, 잠깐만 이렇게 봐. 자, 자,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사랑합니다 해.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잘 되네. 사랑합니다. 이게 사랑합니다냐? 아이고, 새끼 그냥. <laughs> 아이고, 머리가 이상하지. 왜? 응? 왜? 일로 와. 넌 여기 앉아 있어. 여기 앉아 있어. 여기 앉아 있어. 네가 있으면 불편하니까. 어디 갔어? 만세 일로 와. 만세야. 아차. <laughs> 만세야. <laughs> 만세는 뭐 할머니한테 안기자마자 뽀뽀 뽀뽀 세례야? 응? 이 녀석아. 우리 만세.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 할 때 만세! 대한민국 만세! 네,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laughs> 아, 이 녀석은요, 여러분, 12일 날 저랑 이별할 건데요. 이 녀석은 큰 스님한테 가요. 종정 예한님한테, 진재종정 예한님한테 보낼 녀석인데, 아주 녀석이 영특하고 똑똑하고, 그리고 뽀뽀도 좋아하고, 우리 애들은 9마리 다 뽀뽀 좋아해, 그치? <laughs> 이렇게. <laughs> 야, 너 남자가 뭐 이렇게, 어? 할미가 여자를 보여, 임마? 응? <laughs> 너 가서 대한민국 경제가 어려우니까, 야, 만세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렇게 기도 많이 해줘야 돼? 어휴, 그런데요. <laughs> 우리 만세가 기도한대요. 어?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또 반려견 가족 여러분들이 다 행복하게 잘 살으라고 기도해 준답니다. 네, 열심히 네, 기도할게요. 만세입니다. <laughs> 유달리 9마리 중에서요, 민국이하고 우리나라 할 때 우리하고 이렇게 누렁이 색깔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요 녀석은 여자아이예요. 여자아이고 민국이는 이제 남자아이인데 잘생겼어요. 여자 보고 잘생겼다고 하면 근데 좀 미인이에요. 쭉쭉 빠진 게 미인이고, 요 녀석도 대소변 잘 가리고, 거의 애들이 저한테서 막 뽀뽀를 하려고 막 뽀뽀 이렇게 막 하자 그러면 할미 뽀뽀, 할미 뽀뽀, 할미 뽀뽀 안 해? 자는 걸 깨웠더니 뽀뽀하기 싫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 녀석이 이렇게 여러분 보시다시피 손, 발, 꼬리에서 아주 세련되고 약간 고급스럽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이제 검정색은 이제 세련됐지만은 이 누렁이 색깔이 보면은 털이 검정색하고 요 색이 이렇게 섞여 있어서 굉장히 좀 아주 세련되게 생겼어요. 그래서 얘는 부산으로 제가 아주 귀한 그 지인에게 보내거든요. 그래서 아마 가서 지가 역할하고 그분에게도 위안을 주고 우리가 잘 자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마음 가는 분에게 또 저처럼 키워주실 분들에게 이렇게 모두 시집장가 보내려고 결정을 내었기 때문에 헤어져도 가끔 가서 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헤어질 때 제가 영상을 남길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되도록이면 보내면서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영상을 남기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요. 우리 반려견 키우는 여러분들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보면은요, 반려견을 많이 사랑하는 것 같은데 결국은 이쁠 때는 키우고 또 이렇게 불편할 때는 키우지 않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나는 그런 분들을 보면은 정말 경멸하고 싶어요. 이렇게 정말 얘네들은 우리 한 가족의 인간과 같은 가족의 구성원으로 함께 생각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게는 참 축복받은 그러한 이 녀석들이 우리 다롱이가 9마리를 제게 안겨줬거든요. 근데 다 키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좋은 분들이 또 제게 요청이 들어와서 그렇게 마음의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또 제가 일도 많고요. <laughs> 일도 많고 그래서 잘 가서 얘네들이 다 행복하게 다 살 겁니다. 근데 저는요, 보내면서 키우다가 못 키우면 도로 제게 보내요. 제가 막 이랬거든요. 괜히 어디 다른 데 보내지 말고 키우다 못 키우면 다시 제게 보내주세요. 제가 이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습니다. 그쵸? 우리야? 잘 살아야 돼. 알았지? <laughs> 누가 먼저 올까? 나. 자, 자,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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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꼬리 살랑살랑 흔드는. 아이고, 여긴 누구야? 응? 나라야? 응? 나라야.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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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하고, 오고. 할머니 사랑해? 너 울산으로 시집 갈 거잖아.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에 우리 나라 얼굴도 잘 담아놓고 할머니 뽀뽀, 할머니 뽀뽀하고, 우리 할머니 좋아하는 우리, 네, 이쁘고, 예, 가서 복 많이 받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살아야 돼. 행복하게. 알았지? 사랑해 우리 나라. 사랑해. 좋은 곳으로 가기 때문에 거기 가면은 좋을 거야. 알았지? 아이고 그래, 사랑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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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정말 저는 이렇게 강아지를 많이 키워봤어도 얘처럼 생긴 애는 제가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얘가 날씬하면서 우리 사람으로 생각을 하면은 얘가 이렇게 왜 얼굴이 계란형에다가 아주 날씬하게 얼굴이 빠졌잖아요. 이렇게 얼굴이 늘씬하게 빠졌죠. 그리고 요 턱 밑에는 아마 선명하게 이렇게 십자가가 이렇게 아주, 얘는 믿음이는 굵게 되는데 얘는 아주 선명하게 이렇게 가늘게 십자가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녀석은 제가 평소에 좀 존경하던 의학 박사에게 제가 보낼 겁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제가 11일 날 제가 보내기로 한 녀석이거든요. 그래서 사랑이는 말 그대로 사랑을, 야 봐봐, 사랑. 할머니한테 어떻게 사랑하는 거야? 어? 사랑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할머니한테 어떻게 사랑하는 거야? 응? 응? 어떻게 사랑하는 건데? 네가 가르쳐줘봐. 응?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사랑하는 거야? 그렇지. 어떻게 사랑해? 이렇게? <laughs> 아유, 어이구. 너는 거기 가서 잘 살아야 돼. 알았지? 알았지? <laughs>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얼마나 이쁘냐면요. 얘는 옷을 입혀놓으면은 얼마나 이 팔이, 이 손을 보면은 이렇게 길쭉해요. 아주 쫙 빠졌어요.
앞발, 뒷발 해갖고 늘씬하게 빠졌고, 특히 이 눈매 뭐 요런 데 보면은요, 아주 볼수록 이쁜 데다가 와서 대소변 다 가리지, 그리고 와서 그냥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와서 뽀뽀 세례를 하지, 안 이뻐할 수가 없잖아요. 이런데 어떻게 반려견들을 사랑 안 할 수가 있어요. 그치? 자, 가서 행복하게 너는 박사님 집에 가서 잘 살아야 돼. 알았지? 건강하고? <laughs> 아유, 사랑이었어요. 사랑해. 사랑해. 아, 얘는 제가 가끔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우리 사랑해. 너무 이뻐. 아우, 너무 이뻐요. 그냥 봐도. 진짜 그냥 제가 다 키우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못하니까 좀 그래요. 그치? 사랑아? 너도 할머니하고 사는 게 좋지. 그지? <laughs> 이거 앉는 거 봐, 앉는 거. 딱 이게 이래갖고 지들이 저한테 하면은요, 어떡하냐면 팔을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쪽하고 이렇게 해서 저를 요렇게 안아, 요렇게. <laughs> 요 앉는 거 좀 봐, 요렇게 꼭, 꼭, 꼭 껴안아갖고. <laughs> 아이, 됐어, 그래, 됐어, 됐어. 아, 사랑. 믿음아, 아우, 이제 할미하고 떨어질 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왜 이렇게 뽀뽀를 좋아해. 아유, 여러분들, 얘네들은 이렇게 서로가 뽀뽀해달라. 할머니들이 이렇게 뽀뽀를 좋아하는 거야. 아유, 할머니가 이렇게 좋아하는 믿음아? 아이고, 할머니를 이렇게 사랑해? 사랑해. 우리 믿음이, 믿음아, 영상에다 네 얼굴 담아놔야 되겠다. 자, 안녕하세요. 우리 믿음이가 할머니를 이렇게 사랑해요. 할머니도 우리 믿음이 사랑해. 알았지? 사랑해. 사랑해. 야, 소망이 너만 보면은 내가 너만 보면은 웃음이 그냥 나올 수밖에 없어. <laughs> 여러분, 얘가 잘 보세요. 소망이에요, 소망이. 근데 얘는 물론 9마리가 다 뽀뽀 박사인데 특히 뽀뽀도 잘하고 애교도 잘 떨고 그러는데 제일 약해요. 제일 약하고 9마리 중에서 제가 얘를 놓칠 뻔했던 아이예요. 그런데 다른 녀석은 제가 다 시집장가를 보내는데 얘는 제일 약하기 때문에 제가 키우려고 그래요. 가시나거든요. 여자아이인데, 근데 얘가 좀 특이한 게 이 할아버지 때에 가서 바람을 폈는지 <laughs> 무늬가, 강아지가 이런 무늬 처음 봐서 호랑이 무늬예요. 호랑이 무늬처럼 이렇게 가까이 한번 영상이 되면은 호랑이 무늬 이 털을 갖고 있거든요. 지금 몸집이 9마리 중에서 제일 조그매요. 제일 작아요. 근데 작은 거에 비해서는 좀 영특하고, 아유, 대소변도 못 가리겠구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랬는데 대소변 다 잘 가리고 아주 괜찮아요. 그래서 얘는 제 마음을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약한 녀석은 제가 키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건강하고 이런 녀석들을 보내고 약한 녀석은 제가 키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지금 소망이는 제가 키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 이름이 소망이에요. 소망이 사랑해. 할미 뽀뽀, 할미 뽀뽀, 할미 뽀뽀. <laughs> 할미 뽀뽀? 어떻게 하는데? 이 녀석은 뭐 아주 지가 사랑을 받을 짓을 해요. 약하지만은 잘 제가 관리를 해주면 건강하게 잘 자랄 겁니다. 하지만 영특해요. 얘는 뭐 수시로 제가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 틈틈 보내드릴게요. 아이고, 이 녀석은 희망이에요. 희망인데 이 녀석들이 전부 1월 15일 이전에 다 시집 장가를 가거든요. 그래서 얘가 좀 소심하기도 하고 9마리 중에서 소심하긴 하는데 아주 잘생겼어요. 희망이 녀석이. 예, 남자아이인데 그래도 어디 자, 응? 어떻게 할머니, 응? 가서 잘 살 수 있지? 얘는요, 여러분 잘 아시는 하동에 길성 도예가집으로 가거든요. 근데 거기가 정동원 가수 있잖아요. 정동원 가수하고 거기 그 우리 길성 선생님하고는 또 가까이 살기 때문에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제가 몇 번 간다고 하면서도 아주 일정이 바빠갖고 못 갔거든요. 그래서 요 녀석은 제가 거기 하동까지 데려다 주려고 이제 계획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일정을 보고 있어요. 아마 선생님도 기다릴 거예요. 희망아, 가서 잘 살아야 돼. 거기 가서. 알았지? 우리 희망이, 희망이, 말 그대로 희망이 아주 잘생겼어요. 얼굴 좀 보세요. 얼굴. 눈도 이쁘고 손발, 꼬리 이런 게 다 신발을 신고 태어나갖고 아주 이쁩니다. 착하고 대소변도 잘 가리고 아주 영특해요. 어떡해, 어떡해. 가서 잘 살면 되지 뭐, 그지? 선생님이 잘해줄 거니까. <laughs> 아이고, 그러네요, 그냥. 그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만세야, 만세는 너 부산에 가서, 어? 잘 살고, 너도 그 부산에 가면은 이렇게 목탁 치면서 기도해야 돼. 알았지? 큰 스님하고. 응? 이 녀석은 우리 진제 종정 이한님 댁으로 가는 건데요. 불교 대통령님이시죠? 종정 이한님께 보낼 우리 만세 녀석이에요. 만세 만세 만만세. 그죠? 할머니 뽀뽀해봐. 자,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도 잘해.
반야심경 해야 돼. 알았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렇게 기도 잘해야 돼. 너는 가서 말 잘 듣고 큰스님 말 잘 듣고, 알았지? 그럴 거야? 어이구, 얼마나 점잖은지 아주 멋져요. 요 녀석이. 남자 녀석인데 큰 스님한테 보내니까 <laughs> 저 껴안는 거 봐요. 껴안는 거 봐요. 아이고, 괜찮아. 큰 스님한테 가면 너 잘해주실 거야. 알았지? 아이고, 이제 며칠 안 남았네. 한 6일 남았어요, 여러분들. 6일 남았는데 얘네들 보내는 거. 그래도 가는 곳이 이 녀석 그래도 불교계에서는 큰 스님한테 가는 거기 때문에 마음이 괜찮습니다. 제가 근데 이 녀석은 완전히 절로 다 가기 때문에 미리 낳기 전에 이 녀석은 이야기를 해주셔갖고 제가 만세는 제가 보내기로 결정을 내렸어요. 가서 잘 살아야 돼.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큰 스님 말 잘 듣고, 알았지? 그럴 거야? 이렇게 점잖아요. 점잖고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얘 행동이 참 먼 산 이렇게 바라보는 그 모습이 아주 멋있습니다. 자, 가서 좀 더 자.